안녕하세요. 인생지혜학교 티비 인생지혜코치 김교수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몇 보 걸으시나요? 혹시 하루 만보 걷기라는 목표를 세우고 스마트워치나 만보계 앱을 보며 만보를 채우기 위해 아파트 단지를 몇 바퀴씩 돌고 계시진 않나요? 가을처럼 걷기 좋은 계절에 스마트워치에서 목표 달성 알림음이 울리면 기분이 참 좋아지죠. 그런데 여러분, 이만 보 걷기라는 숫자가 시니어 분들에게는 꼭 좋은 기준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만보 걷기가 시니어의 관절과 심장, 혈관에 부담을 주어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연구와 사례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오늘은 왜 만보 걷기가 탄생했는지, 그리고 시니어에게 왜 위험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나이에 맞는 안전한 걷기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시니어 안전 걷기 체크리스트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만 보 걷기라는 개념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놀랍게도 이만 보 걷기는 의학적 근거보다는 마케팅에서 시작됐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일본 도쿄 올림픽을 앞두고 한 시계 회사가 만보계만 걸음 측정기라는 제품을 홍보하면서 하루 만보를 걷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슬로건을 내세웠습니다. 과학적인 근거가 충분하지 않은 상태였지만 숫자가 딱 맞고 기억하기 쉬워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되었죠. 그렇다고 걷기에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걷기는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고 혈당 조절을 돕고 기분 전환에도 탁월합니다. 체중 관리에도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만보라는 숫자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 들고 체력이 딸리는 시니어에게는 적절한 걸음수와 걷기 방법이 따로 있다는 사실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선 시니어에게 만보 걷기가 위험할 수 있는 이유를 짚어서 말씀드립니다. 첫째, 관절과 연골의 문제입니다. 우리 몸의 무릎과 발목 관절을 지탱하는 연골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얇아지고 약해집니다. 자동차의 타이어가 닳는 것처럼 연골도 사용량이 많아질수록 손상됩니다. 하루 만보는 대략 칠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걷는 거리입니다. 이 거리를 매일 빠른 속도로 걸으면 무릎과 발목에 미세한 손상이 쌓이게 됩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분들 중 무릎 퇴행성 관절염이 악화된 사례를 보면 과도한 걷기가 원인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게다가 잘못된 자세로 걷거나 보폭이 맞지 않으면 특정 부위에 하중이 집중되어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잘못된 보행 습관은 허리와 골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허벅지 앞 근육이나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가 굽거나 보폭이 좁아지는 노인성 걸음걸이가 되기 쉽습니다. 둘째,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시니어 분들의 심장은 젊었을 때보다 펌프 기능이 떨어져 있고 고혈압, 부정맥, 협심증 같은 심장 관련 기저질환을 앓는 분들도 많습니다. 빠른 속도로 오래 걷는 속보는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산소 공급이 부족해져 가슴 통증이나 호흡 곤란이 나타날 수 있고 심하면 부정맥이나 심장마비까지 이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셋째, 혈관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걷기는 혈액순환에 좋지만 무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에 장시간 걸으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고 확장하면서 혈압 변동이 심해집니다. 특히 동맥경화가 있거나 혈관이 약한 시니어분들은 이런 변화에 취약해져 심혈관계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넷째, 피로 누적과 회복력 저하 문제입니다. 젊었을 때는 하루에 만 보나 이만 보를 걸어도 다음날 금방 회복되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근육 회복 속도가 이 배에서 삼 배 이상 느려집니다. 피로가 쌓이면 면역력 저하, 수면 질 저하로 이어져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분들은 어떻게 걷는 것이 안전하고 건강할까요? 첫째, 적정 걸음수입니다. 최근 연구를 보면 육십 세 이상은 하루 육천에서 칠천오백 보 정도 걷는 것이 심혈관 질환과 사망 위험을 낮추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만 보 이상 걷는다고 해서 특별히 더 좋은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둘째, 걷는 속도입니다. 숨이 약간 차지만 대화는 가능한 정도, 즉 시속 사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천천히 시속 삼 점 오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로 시작하세요. 셋째, 걷는 시간대입니다. 기온이 너무 높거나 낮지 않은 오전 십 시부터 오후 사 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여름에는 아침 일찍 또는 해가 진 후에 걷고 겨울에는 해가 떠서 기온이 조금 오른 후에 걷는 것이 안전합니다. 넷째, 환경입니다. 평지 위주로 걷고 충격 흡수가 잘 되는 신발을 신으세요. 경사나 계단은 주 일 회에서 이 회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걷는 횟수입니다. 하루 이 시간을 한 번에 걷기보다 이십 분씩 세 번 나누어 걷는 것이 무리가 적고 효과적입니다. 또한 걷기 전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하고 하체 근력 강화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관절과 근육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걷는 중에 무릎이나 발목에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충분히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통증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그럼 자주 묻는 질문과 답변으로 좀 더 정확하게 건강지혜를 챙겨보시죠. 질문. 땀을 많이 흘려야 운동 효과가 있나요? 답변입니다. 시니어는 과도한 발한으로 인한 탈수나 전해질 불균형에 주의해야 합니다. 운동 강도는 땀이 조금 나더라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문. 걷는 속도를 점점 올려야 하나요? 답변입니다. 건강 상태와 통증 여부에 따라 다릅니다. 증상이 없고 체력이 좋아질 때만 조금씩 속도를 올리세요. 질문. 하루 만보를 채우지 못하면 효과가 없나요? 답변입니다. 절대 아닙니다. 하루 사천 보라도 꾸준히 걸으면 건강에 충분한 도움이 됩니다. 자, 질문과 답변으로 지혜를 모아봤으니 이번에는 시니어 안전 걷기 체크리스트 드립니다. 일. 하루 육천에서 칠천오백 보 걷기. 이. 하루 이 회에서 삼 회, 이십 분씩 나누어 걷기. 삼. 무릎이나 발목 통증 있으면 일 일 또는 이 일 휴식. 사. 걷기 속도는 대화 가능한 정도 유지. 오. 충격 흡수 신발 착용. 육. 너무 덥거나 추운 날씨 피하기. 칠. 걷기 전후 스트레칭과 하체 근력 운동 병행. 여러분, 건강은 많이 하는 것보다 내 몸에 맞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걷기 운동도 자신의 나이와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해야 진짜 건강해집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은 하루 몇 보 걸으시는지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도 시니어를 위한 건강지혜 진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생지혜학교 티비 인생지혜코치 김교수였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또 뵙겠습니다.